가짜 평화에 기댄 나라들은 역사적으로 지속 가능하지 않고 다 사라졌습니다. 종전 선언이네 하는 그 상대방의 선의에 의한 그런 평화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의 핵무장 기술력에 대해 말한 적 있죠. 1년 안에 우린 핵무기를 개발하고 배치할 수 있는 기반 기술이 있다고 말이죠. 그만큼 대한민국의 국력과 영향력은 과거 보릿고개를 걱정하던 시대를 벗어나 세계 무대에서 글로벌 리더로 자리를 잡게 된 것입니다. 박정희 대통령님 덕분에 말이죠. 그런 반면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3대에 걸쳐 이자들은 지독하게 계획적으로 이 땅에 종북좌빨이란 독버섯을 심었습니다. 이 결과 이석기란 아로 조직의 얼굴마담은 국가 전복을 계획하고 국가보안법을 어겨 실형을 선고받았음에도 뻔뻔하게도 평양을 자기 집 드나들듯이 다녔습니다. 거기다 민노총은 북한의 지령을 받고 노동운동과는 전혀 무관한 정권 퇴진과 미군 철수를 외칩니다. 이런 원인들이 바탕이 돼 문재인은 정권 말기까지 40%가 넘는 지지율을 보였습니다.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의 현실을 직시하지 않고 핵을 공유한다고요. 우리가 핵 문제를 주장하기에 앞서 반드시 선행되어야 할 건 이 땅에 독버섯처럼 퍼져 있는 종북좌빨 세력의 척결입니다. 이자들은 인권이란 단어를 앞세워 종북좌빨들이 정권을 잡았을 땐 어김없이 자신들에게 불리한 법과 조직들을 무력화시켰습니다. 심지어 국정원의 상징인 원훈석의 글씨체를 빨갱이 신영복의 글씨체로 바꿔버렸습니다. 간첩을 잡아야 할 곳을 간첩의 소굴로 만들겠다는 뜻 아닐까요? 그래서인지 문재인이 정권을 강도짓했던 5년간 북한 이탈자가 한국에 온 사례가 극히 드물었다고 합니다. 아니, 오히려 처절하게 저항하던 이탈자를 개끌듯이 눈을 가리고 끌고 가 강제 북송시켜 사형당하게 만들었죠. 이제 다음 총선에서 200석을 넘겨야 합니다. 그리고 국가보안법을 강화시켜 위배될 경우 최소 무기징역으로 엄벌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빨갱이가 사라진다면 어쩌면 핵무기도 필요 없게 될 환경이 만들어질 수도 있을 겁니다. 미국은 이번에 논란이 된 핵무기 공유에 대한 입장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모든 국력을 동원해 동맹인 한국을 지킬 것이라고 말이죠. 이보다 더한 약속이 있을까요?
미국 국무부가 오늘 아시아 태평양 지역 기자단을 상대로 한 화상 간담회입니다. 데니얼 크리튼브링크 미 국무부 동아태 차관보가 나섰는데 워싱턴 선언은 핵공유가 아니라는 설명으로 논란을 낳았던 지난달 27일 워싱턴 브리핑을 진행했던 미 핵심 당국자입니다.
워싱턴 선언이 채택됐지만 확장 억제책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지적과 관련해 크리튼브링크 차관보는 우선 워싱턴 선언의 성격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At SBS in Seoul. What would you say to those who say the Washington Declaration is still not enough?
Is an historic document because it outlines for the first time some of the extraordinary measures that the United States has agreed to undertake, the strength of our extended deterrence commitments.
이어 한국의 안보에 대한 미국의 철통 같은 약속에 의문을 가질 수는 없을 거라며 동맹인 한국 방어를 위해 미국의 모든 국력, 모든 억제 능력을 쓸 것이라고 했습니다.
And no one should question our commitment under those agreements to use all elements of American national power and all aspects of America's deterrent capability that should make absolutely crystal clear.
인도태평양 지역 내 중국의 확장을 견제해야 하는 미국 입장에서 최근 남중국해에서 벌어진 필리핀과 중국 함정 간 충돌 위기 같은 상황은 결코 용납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Deeply concerned by the PRC's continued intimidation and harassment of Philippine vessels, as you know, such actions and behavior on the part of Beijing are truly unacceptable.
미 핵심 당국자의 오늘 발언은 확장 억제 약속에 대한 한국 내 의구심을 차단하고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중국에 밀리지 않겠다는 의지가 반영된 걸로 평가됩니다. SBS 김아영입니다.